오늘의 보감성 말씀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볼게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요한계시록은 어떨 때는 좀 시각기도 하고 이해가 빨리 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암송하기 전에 성경 말씀에 나오는 단어의 의미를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나왔는데요. 이거는 천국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죄가 악이 가득한 이 지금 세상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렇게 대조적으로 나와 있는 거죠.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이제 심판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천국세계 에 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있던 그 땅이 없어진다는 이 의미고요. 바다는 또 악을 의미한다고 해요. 그래서 천국에는 죄와 악이 존재하지 않고 더 이상 이제 성도들은 죄의 유혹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말씀의 의미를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영어 성경을 볼게요. Revelation chapter 21 verse 1. Then I saw a new heaven and a new earth. 여기서 보면은 하늘과 땅. heaven은 아마 천국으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하늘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earth는 지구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데요. 또 땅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무엇을 보냐면 새로운 하늘, a new heaven and a new earth, 새로운 땅을 보았다. For the first heaven and the first earth. 이거는 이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라는 거예요. Had passed away. 사라졌다는 거예요. Pass away 하는 거는 이제 죽다라는 뜻도 있어요, 사실. 그런데 이제 존재하던 것이 없어지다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가 죽다를 다이로 많이 알고 있는데요. 사실 다이라는 말보다 영어 회화에서는 pass away라는 말을 더 많이 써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돌아가셨거나 누군가가 죽었을 때 well, he passed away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사람이 죽을 때도 사용할 수 있지만요 어떤 이렇게 존재하던 것들이 없어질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첫 하늘과 첫 땅이 이제 passed away 한 거예요. And there is no longer any sea. There was 하면 무엇이 있단데, 아, no longer, 그러니까 더 이상 없다란 뜻이에요. Any sea. 어떤 바다도 없대요. 여기서 any는 조금 더 강조해주는 의미에요. 사실 없어도, 이 문장에서 빠져도, 문장을 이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네, any sea. 전혀 없다는 의미로 이렇게 쓰여졌습니다. 네, 그럼 우리 한 문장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Then I saw a new heaven and a new earth. For the first heaven and the first earth had passed away, and there was no longer any sea. 네, 읽으실 때요. 여기 보면 heaven 하고 earth 나오잖아요. 여기 앞에 보시면 a new가 나오죠. 이건 이렇게 세개세 단어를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묶어서 읽으시면 돼요. a new heaven, a new heaven 이렇게 a new earth 이렇게 읽고 그 다음에 여기도 the first heaven 이렇게 읽지 마시고요. the first heaven 달려가듯이 읽으시면 돼요. 이세 개가 하나의 그룹이라고 생각하시고 읽으시면 돼요. 여기도 the first earth, the first earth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네, 한국어와 다르게 영어는 굉장히 리드믹하고 중요한 것은 크게 읽고 중요하지 않은 것은좀 이렇게 약하게 읽거든요. 네, 그러면 한 문장씩 우리 외워 볼게요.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Then I saw a new heaven and a new earth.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For the first heaven and the first earth had passed away. 바다도 더 이상 있지 않더라. And there was no longer any sea. 네, 그럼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같이 읽어 볼게요. 시작. Then I saw a new heaven and a new earth. For the first heaven and the first earth had passed away. And there was no longer any sea. 네 오늘도 이렇게 보감성으로 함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